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마지막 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한 것이 마지막 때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두 남자가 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남자 중에서 예수님께서 택하신 남자는 데려감을 당합니다. 두 여자가 집에서 맷돌질을 하고 있습니다. 두 여자 중에서 예수님께서 택하신 여자는 데려감을 당합니다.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는, 그리고 집에서 맷돌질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는 누가 예수님께서 택하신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일상의 모습으로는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상이 되풀이되지 않고 비상 상황이 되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 택하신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버려둠을 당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니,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습니다. 그런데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간 것이 이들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 것을 보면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 것이 이들의 잘못이었습니다. 이들은 노아에게 물어볼 수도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토록 큰 배를 만듭니까? 왜 산 위에서 이 배를 만듭니까? 노아는 왜 자기가 산에서 이런 배를 만드는지 그 이유를 사람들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것입니다.
노아가 만들었던 그 배는 당시 일상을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비상 상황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노아를 통해서 전파되었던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방주를 보면서 노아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은 깨닫지 못했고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비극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노아의 때와 같이 깨닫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고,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일상이 있고 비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 두 가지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상과 비상은 별개가 아니라 겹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의 일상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수 있는 여지를 언제나 열어두어야 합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것이고 이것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